네, 크롱님들 반갑습니다. 박종환 작가입니다. 자, 개인적인 사정으로 지난주 금요일과 월요일에는 시황을 휴방을 했는데요. 다시 돌아왔습니다. 자, 우리 크롱님들 서로 반가운 마음을 담아서 댓글도 많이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암호화폐 법안 통과라는 중요한 이벤트를 기점으로 해서 암호화폐, 그 중에서도 알트코인에 크게 자본이 유입됐습니다. 현재 정점 시그널은 나오지 않았지만 점차 과열 구간에 접어들면서 시장은 주요 변곡점에 도달해 있는 상황입니다. 과연 시장이 추가적인 상승을 이어갈 수 있을지 조정을 받을지 한번 점검해 보겠습니다. 네, 그러면 본격적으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먼저 거시경제 이슈부터 짚고 가야 됩니다. 어제 뉴욕 증시 3대 주가 지수는 혼조세로 마감을 했습니다. 현재 7월은 미국 기업들의 실적 발표 시즌입니다. 현재까지 S&P 500 기업 중에서 62곳에서 발표를 했고 이 중에서 무려 85% 이상이 예상치를 상회를 했습니다. 그만큼 실적 발표의 결과들이 좋게 이어지고 있다라는 건데요. 그런 흐름에 힘입어서 미국 증시가 장 초반에는 굉장히 강한 움직임을 이어갔다가 이후에 다시 흘러내린 움직임을 보였습니다. S&P 500과 나스닥이 사상 최고치를 경신하고 나서 고점 부담과 차익 실현 매물로 인해서 상승폭을 줄인 겁니다. 그만큼 단기간에 많이 과열이 되었다라는 의미로 볼 수 있습니다. 자, 어제는 중요한 거시경제 지표로는 컨퍼런스 보드에서 발표하는 미국의 경기 선행지수가 발표가 됐는데요. 무려 마이너스 0.3을 기록을 하면서 이전과 예측치를 모두 다 하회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리고 올해 상반기에는 2.8% 하락을 했습니다. 그만큼 미국 경제의 성장세가 둔화되고 경기 침체 위험도 차츰 높아지고 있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만큼 이 시그널은 연준이 금리를 인하할 수 있는 명분을 줬습니다. 자, 그런데 시장에서는 굉장히 중요하게 작용하고 있는 것이 상호관세 관련된 부분인데요. 상호관세 협상 종료일이 8월 1일인데 그 시점을 기준으로 해서 가격 변동성이 나타날 가능성을 염두에 둬야 됩니다. 특히 EU와 미국이 관세 협상을 갖다가 치열하게 벌이고 있는데 아직까지는 원만하게 협상 결과가 나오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일주일 동안에 아주 집중적으로 협상을 이어가겠다 이렇게 발표를 했는데 유럽연합 측에서는 합의에 이르지 못하면은 보복 조치를 함께 단행하겠다, 본인들도 맞불을 놓겠다 이렇게 선포를 한 상황입니다. 자, 그런데 스캇 베센트 미 재무장관 같은 경우는 신속한 합의보다는 질 높은 무역 합의를 더 중요하게 여긴다라고 하면서 유럽연합과 일본에 대해서 급하게 마음에 들지 않는 협상을 하지 않겠다라는 의견을 또 밝히면서 굉장히 상호관세 이슈를 주목해야 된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네, 이번 주에는 또 중요하게 봐야 되는 것이 연준 파월 의장의 연설이 오늘 밤 9시 30분에 예정되어 있습니다. 그동안에 트럼프 대통령의 강한 압박이 있었는데 파월 의장이 향후 통화정책과 관련해서 어떤 기조를 보일지, 어떤 입장을 밝힐지에 따라서 시장의 변동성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현재 금리 전망은 7월 달은 금리 동결이 사실상 확정적이고요. 9월 금리 인하 전망은 여전히 금리 인하 쪽에 더 무게감이 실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연내 2회가 여전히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요 결과들은요, 7월달과 8월달에 나오는 거시경제 지표들을 꾸준히 다 소화를 해야 되기 때문에 기한이 임박하게 됐을 때는 또 변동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네, 현재 시장에서 가장 중요하게 봐야 되는 부분은 이 시장에 자본이 얼마나 많이 유입되고 있는지, 채택은 얼마나 많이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는지 이런 부분들을 살펴봐야 되는데요. 지난주 디지털 투자 상품에서 43.9억 달러가 순유입이 되면서 역사상 최고치를 기록을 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당선된 이후 랠리에서 42.7억 달러를 기록을 했는데 그때보다도 더 많은 유입들이 일어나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14주 연속이고 총 운용자산이 무려 2,200억 달러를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자, 종목별로 한번 살펴봤을 때 전체적으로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그리고 XRP, 솔라나, 수이에 모두 다 자본이 유입이 되고 있는데 그 중에서도 가장 유의 깊게 봐야 되는 것은 이더리움입니다. 현재 순유입액이 비트코인과 거의 필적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여러 가지로 신기록을 달성하고 있는데요. 2025년 유입액이 62억 달러로 2024년 전체를 이미 넘어섰습니다. 그리고 이더리움 현물 ETF에서도 21.8억 달러가 순유입이 되면서 ETF 출시 이후로 최대 주간 순유입을 기록을 했습니다. 그만큼 이더리움의 강세가 어디에서 기인하는지를 명확하게 알 수가 있다는 겁니다. 네, 그리고 스트래티지가 지난 일주일간에 또 6,220 BTC를 매입을 했습니다. 평균 단가는 118.9K입니다. 가격에 상관없이 스트래티지는 계속해서 비트코인을 모아나간다. 이 전략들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기업들의 FOMO가 가파르게 이어지고 있는데요. 재무 관점에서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을 담는 회사가 폭발적으로 증가하는 흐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자, 특히나 이더리움을 좀 주목을 해야 되는데요. 이더리움이 지금 계속해서 재무 관점으로 이더리움을 채택하는 기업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런 가운데서 기업 인수 목적 회사 스팩이죠. 다이내믹스가 15억 달러, 한화로는 무려 2조 800억 원 규모의 이더리움 매집을 주요 전략으로 하는 기업 설립을 위해서 합병을 추진 중이라는 월스트리트저널의 보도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그 회사는 바로 이더머신이라는 회사인데요. 월가의 유명한 벤처 capitalist입니다. 앤드류 키스라고 하는 인물이 회장직을 맡고 있는데 또 이 인물이 이더리움 인프라 기업이죠. 조세프 루빈이 운영을 하고 있는 컨센시스에서 글로벌 사업 개발 책임자를 맡았던 인물입니다. 그만큼 이더리움을 재무 관점으로 가져가기 위한 회사들이 얼마나 많이 가파르게 늘어나는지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거기다가 블랙락이 자사 이더리움 현물 ETF의 staking 기능을 추가하는 방안을 본격적으로 추진하고 있습니다. 이미 SEC에 서류를 제출해서 staking을 포함하도록 업데이트할 계획이라고 하는데요. 이 결과에 따라서 이더리움은 더 크게 상승 랠리를 이어갈 수도 있습니다. 자, 그리고 백악관 디지털 자산 실무그룹의 암호화폐 첫 보고서가 7월 22일에 공개가 된다라고 시장에서 전해졌었는데 원래 기한은 내일이 맞지만 현지 시각으로 백악관 관계자에 따르면은 이번 달 말까지 공개가 될 예정이라고 엘리노어 테렉 기자가 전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이번 주 그리고 이번 달까지의 상황들을 주의 깊게 살펴봐야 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네, 현재 시장은 감정지표상으로 강세적인 분위기를 계속해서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 감정지표가 양수 영역에 머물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중립 구간이 요 구간에 해당을 합니다. 자, 그리고 현재 충분히 더 상승할 수 있는 환경이지만 중요한 소스를 소진을 하면서 강세론자들의 적극성이 부족한 상황입니다. 즉 양수 영역을 유지하고 있지만 뭔가 추세적으로는 흘러내리는 움직임들을 보여주고 있다는 겁니다. 그만큼 다시 반등을 위해서는 새로운 강력한 소스가 필요한 상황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네, 현재 개인 투자자들의 흐름 한번 살펴보면은 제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지난 5월에 고점을 찍었던 구간보다는 개인 투자자들이 더 많이 유입된 것을 30일 변동성 지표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작년에 두 번을 고점을 찍었던 구간과 대비하면은 여전히 낮은 구간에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1일 실현이익 지표를 한번 살펴볼 텐데요. 이 지표를 좀 중요하게 살펴봐야 되는데 어제 코인 마스터 클럽에서 긴급 속보를 통해서 거래소로의 고래 유입이 증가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그와 발맞추어서 1일 실현이익 지표가 30일 이동 평균이 명확하게 상승 추세를 이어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얘기는 차익 실현 물량들이 계속해서 가파르게 나오고 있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과거 패턴에서 이 지표가 늘어난 이후의 흐름들을 한번 살펴봤을 때 작년에 두 번을 고점을 찍었던 것이 3월과 12월이었는데 2024년 3월에는 1억 1,700만 달러까지 급등을 했다가 이후에 가격이 10에서 15% 정도 조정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작년 12월에는 그보다 더 많이 1억 4,600만 달러로 급증한 이후에 더 가파르게 가격 조정을 받은 것을 알 수가 있죠. 그만큼 실현이익이 증가하고 주요 임계점까지 도달하게 됐을 때는 이후에 가격이 자연스러운 조정을 겪게 될 수가 있다라는 건데요. 연간 평균치 3,800만 달러 대비로는 크게 상회하는 수준을 보이고 있지만 아직까지 작년에 두 번 고점과 대비했을 때는 여력이 남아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즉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렸을 때 현재 시장 참여자들이 이미 적극적으로 차익 실현에 나서고 있지만 아직까지 정점에는 도달하지 못했다. 이렇게 해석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런데 글래스노드 지표에서 흥미로운 또 포인트들이 발견이 되고 있는데요. 지갑 규모 기준으로 모든 주요 집단의 흐름들을 한번 살펴봤을 때 파랗게 변하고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즉 대부분의 주체들이 누적 모드로 다시 전환을 하고 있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즉 시장 전반에서 코인이 거래소가 아닌 지갑으로 더 많이 이동을 하고 있고 매도보다는 보유 성향이 더 강해지고 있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앞서서 1일 이익 실현 지표를 한번 살펴봤을 때 증가하고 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얘기는 일부 투자자들이 이익을 가파르게 실현을 하면서 매도를 하고 있다는 것을 의미를 하는데, 이 지표가 의미하는 것은 동시에 다른 투자자들은 그 물량을 받아가지고 지갑에 축적하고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즉 결론적으로 이 얘기는 약한 손에서 더 강한 손으로 코인이 이동하는 과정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흐름들은 시장의 구조적인 강세 전환기에서는 자주 보이는 패턴입니다. 즉 차익 실현과 신규 매집이 동시에 활발하게 일어나면서 거래가 활발히 흐름이 돌아가는 건전한 강세장의 특징을 보이고 있다는 거죠. 그리고 이런 패턴들이 나타났던 작년 흐름들 한번 살펴봤을 때 상승 흐름들이 추가적으로 더 이어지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시장에서 여러 가지 시그널들이 혼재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다만 그럼에도 아직까지는 시장이 과열됐지만 과열의 정점까지는 오지 않았다. 요 시그널들이 나오고 있는데요. 자, 이번에는 알트코인을 조금 더 집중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바이낸스 거래소의 알트코인 선물 거래량이 하루 만에 1,007억 달러로 급증을 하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이 흐름들은요, 작년에 고점을 찍었던 요 구간들 이후로는 최고점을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2025년 2월 3일 이후로 가장 높은 수준을 보이고 있는 거죠. 즉, 이 얘기는 알트코인을 중심으로 시장은 과열되고 있다는 것을 의미를 합니다. 자, 그러면 알트코인이 얼마나 과열되었는지를 확인할 수 있는 가장 명확한 지표이죠. 알트코인 시즌 인덱스 지수 한번 살펴보시면은 그동안에 계속해서 25 미만에 머물고 있다가 아주 짧은 기간에 급등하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 작년 말에도 이렇게 올라갈 때 알트코인은 급등하면서 올라가는 거를 볼 수가 있죠. 그리고 현재 59에 도달하고 있는데 알트코인 시즌을 의미하는 75에는 아직까지 도달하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과거 흐름들 한번 살펴봤을 때 59에서 60 정도에서 중요한 저항 구간이 있었기 때문에 이 구간이 하나의 알트코인의 변곡점으로서 작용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구간을 속 시원하게 뚫고 올라갈 수 있는지 여부에 따라서 다소 알트코인 거래가 주춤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자, 그런 가운데서 또 중요한 지표를 한번 살펴봐야 되는데요. 제가 어제 또 코인마스터 클럽에서 긴급 속보에서 전해드렸던 중요한 장표 중에서 비트코인과 알트코인의 상관계수가 음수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즉 두 개가 상관관계가 너무 많이 낮아진 상황이라는 겁니다. 지금 여러 가지 정황들을 살펴봐도 비트코인은 주춤하고 있는데 알트코인은 계속해서 달려가는 모습을 보이고 있죠.
그래서 이 흐름들을 미결제 약정에서도 한번 살펴봤을 때 비트코인의 미결제 약정은 주춤하고 있지만 알트코인의 미결제 약정은 급등하는 움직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괴리감이 나타났던 구간들 한번 살펴보시면은 가격이 조정을 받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즉 이 얘기는 지금 당장 비트코인과 알트코인이 조정을 받는다 이런 의미가 아니라 지금부터는 조금 더 신중하게 시장을 바라보셔야 된다는 것을 의미를 합니다. 네, 마지막으로 이번 주 금요일 오후 5시에 만기가 도래하는 주간 옵션 한번 살펴볼 텐데요. max pain 가격이 114K로 지난주 115K에서 오히려 하락을 했습니다. 상위 가격에서 약간의 이익 실현이 일어나고 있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현재 콜옵션이 가장 많이 집중된 구간은 135K로 나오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 시장의 중요한 이슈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헤드라인 위주로 한번 살펴볼 텐데요. 암호화폐 분석업체인 산티멘트가 기관 투자자들이 FOMO를 극심하게 느끼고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서 많은 기관 투자자들이 비트코인 장기 저항선 돌파 이후에는 모멘텀을 타는 경향을 보이고 있고, 개인 투자자들의 FOMO는 랠리의 끝을 알리는 반면 기관의 FOMO는 실제로 시장을 더 상승시킬 수 있다, 이렇게 덧붙이고 있습니다. 네, 현재 그만큼 기업들이 그리고 기관들이 계속해서 암호화폐를 채택하고 매수를 하고 있는 움직임들은요, 중장기적으로는 굉장히 중요한 강세 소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런데 악재 소식도 하나 전해주고 있는데요. 뭐 확정된 내용은 아니고 그럴 가능성이 있다, 또 이런 소식이 전해졌는데, 영국 재무부가 약 50억 파운드, 9.3조 원 상당의 압수한 비트코인을 매각하는 방안을 추진 중이라고 영국의 일간지 텔레그래프가 보도를 했습니다. 현재 암호화폐 옹호단체들은 영국 정부에 서한을 보내서 단기 재정 문제 해결을 위해서 비트코인과 같은 전략적인 자산을 처분하는 것은 영국의 경제적 입지를 약화시킬 수 있다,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어제 SEC 위원장인 폴 애킨스가 CNBC에 출연해서 이더리움은 증권이 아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과연 블랙락이 이더리움 현물 ETF의 staking 조항을 이제 넣겠다라고 SEC에 선포를 한 상황에서 어떤 결과들이 나올지 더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프레스토 리서치에서 현재 비트코인은 글로벌 기관들의 강한 매수세에 힘입어서 사상 최고치 부근에서 안정적인 흐름을 이어가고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매수 주체가 장기 보유 성향을 띤 기관 중심이라는 점에서 단기간 내 대규모 매도세가 출현할 가능성은 낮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이 부분들에 개인적으로 동의를 하고, 지금까지 최근에 비트코인이 가격 흐름들 한번 살펴봤을 때 중요한 악재들, 큰 악재들 상황에서도 증시보다 가격 방어를 더 잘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만큼 비트코인은 이제는 안정적인 자산으로서 리스크 헤지에 특화된 자산으로서의 정체성이 더 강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기반이 되는 것은 기관과 기업들의 수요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입니다. 자, 그런데 비트코인에 이어서 이더리움도 기관 수요 중심으로 상승세가 이어지고 있기 때문에 이제 시간이 지날수록 이더리움의 안정성도 더 많이 높아질 것으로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네, 현재 국내 주요 암호화폐 거래소가 사실상 공매도와 유사한 구조의 코인 대여, lending 서비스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도입을 하면서 투자자 보호 대책 마련이 시급하다, 이런 지적이 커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금융당국에서는 공매도 형식의 레버리지 거래인 만큼 주식시장 수준의 규제를 도입할 방침이다, 이렇게 밝히고 있습니다. 그래서 규제안들이 구체적으로 나오게 됐을 때, 또 시장의 기대에 못 미치는 규제들이 나오게 됐을 때는 단기적으로 악재로 작용할 수 있겠지만 규제가 명확해진다라고 하는 것은 중장기적인 관점에서는 호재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그러면 CBD 지표와 코인베이스 프리미엄 지표, 김치 프리미엄 지표까지 한 번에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CBD 지표 한번 살펴봤을 때 이 CBD 지표는 바이낸스 거래소를 기준으로 하는데요. 현재 120K의 매도벽이 형성이 되어 있고 125K에는 더 강하게 매도벽이 형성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고래들 움직임 한번 살펴보면은 가장 큰 규모의 갈색과 보라색 같은 경우는 매수세로 더 강하게 흐름을 보이고 있지만 나머지 주체들은 여전히 물량을 던지고 있고 전체 주문량에서는 매수와 매도세가 전체적으로 팽팽한 균형을 이루고 있지만 그동안에는 계속해서 매도가 더 우위에 있다가 매수세로 약간 반등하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는데 시장의 상황들을 더 지켜보셔야 됩니다. 네, 김치 프리미엄 한번 살펴보면은 여전히 음수 영역에 머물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만큼 한국 투자자들의 활발한 유입은 아직까지 이루어지지 않고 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고요. 코인베이스 프리미엄 지표는 정점을 찍고 다소 하락하는 국면들을 보이고 있지만 여전히 양수 영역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네, 비트코인 차트 보겠습니다. 현재 비트코인 가격이 117K 중반대에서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현재 비트코인은 추세가 다소 약화되는 국면을 보이고 있는데요. RSI 상으로 그 흐름들이 명확하게 포착이 되고 있습니다. 현재 과매수 구간에서 하방 이탈해서 이평선까지 하방 이탈한 상황이기 때문에 이 흐름들이 다시 반등할 수 있을지가 중요하고요. 특히나 가격이 다소 지지부진한 움직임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추가적인 하락 조정에서 22평선을 지켜낼 수 있을지 이 부분들이 현재 시점에서는 꽤 중요해 보입니다. 자, 그런 가운데서 이더리움을 중심으로 해서 알트코인은 아직까지 상승 흐름을 이어가고 있는데요. 비트코인과 괴리가 발생하고 있는 만큼 현재 시점에서는 주의 깊게 시장을 바라보면서 특히 비트코인을 중심으로 해서 추세가 다시 강세로 더 가파르게 이어질 수 있을지 그 부분들을 지켜봐야 됩니다. 그리고 이 흐름들은요, 이번 주에 발표되는 주요 이벤트의 결과들이 많이 반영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즉 현재 시점에서 가격이 단기적으로 많이 올랐기 때문에 더 크게 상승의 흐름을 가져가기 위해서는 추가적인 상승 재료들, 즉 소스가 필요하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네, 현재 숏포지션은 120K에 그리고 롱포지션은 116K에 밀집이 되어 있는데 둘 사이에 굉장히 좀 밀집도 자체가 높지 않은 데다가 팽팽하게 균형을 이루고 있기 때문에 현재 가격의 방향성은 주요 이벤트 결과들을 조금 더 소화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시황을 통해서 계속해서 강조드린 부분들은요, 시장은 과열 국면에 조금씩 접어들었지만 아직까지는 작년 두 번 고점 대비 정점에는 도달하지 않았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부분들은 이번 랠리가 작년 고점만큼 꼭 갈 수 있다, 이렇게는 누구도 장담할 수 없기 때문에 비트코인의 추세 그리고 이더리움의 추세를 꾸준히 확인하면서 흐름의 변화들을 잘 포착을 해야 됩니다. 그런데 올해 남은 기간 전반을 두고 본다면은 여전히 대세 상승장의 정점까지는 아직 한참 더 남아있다고 봅니다. 아직까지는 이더리움이 신고점을 경신하지도 못했죠. 2021년 대세 상승장 고점을 경신 못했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가야 될 길이 한참 더 남아있지만, 그럼에도 단기적인 어떤 시그널에 따라서 분할 매도 전략을 가져가고 효율적인 전략을 추구하고 싶으신 크롱님들은요, 지금 시점부터는 알트코인과 이더리움의 추세 흐름들이 주요 변곡점을 하방 돌파하는지 그 여부들을 지켜보셔야 됩니다. 그리고 혼자서 이 흐름들을 소화하기 힘드신 크롱님들은 라이브 스터디 수익 실현 집중반 함께 해주시면 큰 도움 받으실 수 있습니다. 네, 오늘 준비한 얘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 정중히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박작가였습니다. 감사합니다.